여행가 여행가 바로 미야코지마로 떠날 건데요. 배라든지 엉덩이라든지 몸을 키워볼 겁니다. 다시 건강해지기 프로젝트. 이번엔 체력이다. 어떤 걸 하고 있는지 먼저 말씀을 드려보자면 사실 몰래 몰래 댄스 학원을 등록해서 다니고 있었습니다. 방송 댄스 학원에 등록했고 집 근처에요. 오전에 다니니까 어머님분들이 진짜 많이 다니시는데 내가 아는 어머님분들이 아니셔. 진짜 다 춤을 무지 잘 추셔. 깜짝 놀랐어. 다 너무 젊으셔. 깜짝 놀랐어. 진짜 나이가 젊은 게 아니고 몸이 젊으셔. 나이는 많은데 몸이 젊으셔. 진짜 깜짝 놀랐어요. 문화 충격. 이런 세상이 또 숨어 있었구나. 그래서 지금 방송 댄스반을 다닌 지 이제 두 번째, 다음에 가면 세 번째고요. 내일 갈 거고요. 그렇게 해서 열심히 뭔가 생활 근육 같은 거, 쓰는 근육 같은 거를 조금 더 키우고 있는 느낌이고 새벽에 운동하는 것도 지금 신청을 해놨습니다. 이건 무료 신청인데 제가 아는 크리에이터 언니 중에 키키님이라고 같이 이제 아기를 키우시면서 또 이제 건강한 몸과 마음을 우선시하는 제가 가고자 하는 방향과 좀 비슷하신 분이 계세요. 구독자 십오만 달성 축하 기념 무료 미라클 챌린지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부터 시작을 했는데 다섯 시 반에 새벽에 일어나서 애기들 잘 때 몰래 어, 복근 운동을 한다든지 같이 운동하는 시간을 삼십 분이라도 갖는다든지 하는 등의 그 이 주 챌린지를 이제 막 시작했습니다. 아무튼 지켜봐 주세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이다! 화이팅이다!
인사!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간만에 깨끗해진 집에서 쌍둥이 옷을 입고 있는 아들 둘.
호 앞구르기. 앞구르기 할까?
앞구르기 할 수 있어, 호?
호 앞구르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빨리 불이 켜졌어. 얼른 저거 꼽아야 돼. 그림이 커졌다 작아졌다 그래. 우왕. 응? 유리는 청진기 들고 있네. 오, 뭐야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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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Good morning. 음,
하나, 둘, 야, 어떻게
살찐 말했다고
수영하자.
야, 엄마 만년에 우리 안 끼고 파란 거.
응?
뭐? 같이?
진짜 괜찮아.
그러니까요. 아, 이따니까 왜 꽁지냐? 같이 뭉쳐서 일단 그룹 나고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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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로콜리 블레 요 요하죠. 요요요 요하죠. 에휴, 그냥
아, 약과나 먹을랜다.
어, 할 수 있겠어요?
<laughs> 순서를 잘 기억해 볼게요.
어.
무슨 후무스 단호박, 무슨 후무스 단호박, 뭐
오, 자기 김치. 나도 김치.
입니다. <laughs> 어?
저기요, 맛있게 먹을 거고요. 자, 애엄마들의 일탈.
크리에이터 둘이 만나면 호들갑을 떨면서 식사를 한답니다, 여러분.
맛있게 먹읍시다.
<laughs>
너무 맛있겠구요. 금강산도 식후경, 하원도 식후경, 너무 맛있겠잖아. 레고 레고.
여러분, 지금 키키님이 제 후무스를 다 뺏어 드시고 계세요. 그래서 저도 뺏어 먹으려고요. 너무 맛있어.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음, 야채 폭발. 언니, 근데 이제 가야 되지 않아? 시간이.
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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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갈까?
언니, 나도 같이 일어날게요.
어, 어, 더, 더, 더 먹고 가.
엥?
음식이 너무 많이 남았다.
<laughs> 어잉?
먹고 가, 먹고 가, 먹고 가.
이대로 간다고?
응. 갈게.
이대로 진짜 간다고?
다음에 봐. 응.
어, 어?
나는 갈게요.
진짜야? 잘 가요. 오잉? 진짜 갔네. 모든 엄마들 화이팅입니다. 뭐야? 닫아? 뭐야?
와,
좋은 아침입니다. 아침에 저의 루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블유 밸런스 유산균 하나를 자셔주겠습니다. 이거랑 같이 먹겠습니다. 남아있는 글루타치온과 비타민씨거든요.
아,
근데 나는 비타민씨를 한 번 더 먹을 것이지.
아.
왜냐면 힘이 나게 할 거기 때문에. 그리고 항상 인체 실험, 생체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만 아직 비밀이라 말씀을 못 드리네요. 이만큼 다 내가 먹어야 돼요. 이것도 아주 자양강장제 같은 힘이 나는 영양제랍니다.
탔나 봐. 이것도 안 먹을라나 봐. 줘? 주말에 와?
이, 이,
<laughs> 신림에 도착했습니다.
이, 이,
응, 응. 자기.
이,
핵자기, 일로와, 일로와.
이,
늠름해진 고양씨. 잘 지내고 있었는가?
네,
응? 짜잔!
네,
응? 오늘 많이 앵기는구나.
도토리 도토리도 있네. 앉아.
네,
아, <laughs> 네.
<laughs>
네. 동글동글, 땡글땡글, 사과.
어제 새벽 네 시까지 일하고 여덟 시에 일어났어요.
뭐 있어? 사과 따러 가요. 동글동글, 댕글댕글, 초록사과, 초록사과.
저는 조금 이렇게 누워있겠습니다.
초록사과 먹고 초록이로 변신.
그리고 오늘 임신한 친구가 카시트 선물 받기 위해 이쪽으로 놀러 오거든요.
땡글땡글 냠냠. 노랑 사과 먹고 노랑이로.
제가 이제 잘 쓰던 거 신생아 거니까 이제 쓸 일이 없어서 누구 주려고 그랬는데 마침 이제 학교 친구가 임신을 했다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온다 그랬습니다.
와. 바구니에 가득.
엄청난 퍼기의 전 제품을 선물로 보내주셨지 뭡니까?
진짜.
감사합니다. 졸업한 거라서 지금 저희 집에 임신한 친구가 놀러 왔지 뭐예요. 그래서 딱 선물로 같이 이제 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기부하겠습니다. <laughs> 와, 와.
아, 감사합니다.
이중 밀폐 슬림 멀티큐브 퍼기 이게 유명하잖아요. 이거 이렇게 실리콘으로 된 멀티큐브 이거랑 이것도 저희 집에 있는 거여가지고
여기 너 어디 집에 나고
음, 있다고. 그치? 어.
여기 햇님 있다고
어, 햇님도 있어. 맞아, 맞아.
햇님 있다고.
어, 햇님 있다고.
어?
어.
다 좋다. 여기 들어가 있다.
음, 저 있다고. 그렇습니다.
뱅글뱅글 도는 거야. 뱅글뱅글뱅글뱅글뱅글 뱅글뱅글뱅글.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이고, 힘들어.
파이팅! 괜찮아요, 어머니 가벼워서.
아이고. 아이, 하지마, 하지마. 애기 있는데.
귀여워. 점프! 저 요즘에 그냥 헬스장도 다녀서
엄마 저거에.
후야, 할머니가 아까 뭐 가르쳐줬어? 우물쭈물 하다가는 큰일 납니다. 해봐.
우물쭈는 합니다.
옳지.
했지.
음.
아까.
그래, 그랬지. 우물쭈물 하다가는 큰일 납니다. 응?
친구 장가슈.
제주 삼다수.
제주 삼다수 따라했어? 어? 우물쭈물 하다가는 큰일 납니다.
우물 뜨고
하다가는
우물 뜨고 하다가도 큰일 납니다.
옳지. 박수. 아이, 잘했어.
세나는 갔고 데려다주고 왔고 뒤에 후 놀고 있는 동안 열심히 썸네일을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거봐? 이거 뭐야?
이거?
별.
별.
못해?
<laughs> 왜 못해? 할 수 있어. 별 이렇게 하고 별 해봐. 별. 별. 별.
어.
별.
벌.
<laughs> 별. 별.
됐어, 잘했어. 천천히 늘게 돼 있어.
별.
벌.
<laughs>
벌.
벌 하잖아. 별.
벌.
어, 그렇지. 별 했지 방금. 한 번 더 해봐. 별.
벌.
<laughs> 별.
벌.
별.
벌.
잘한다.
이거 뭐야?
돼지?
목마.
엄마.
응, 말.
말.
응.
이거 뭐야?
이거 장,
그려간 거야.
장난감이야.
그려간 거야.
그런, 아, 그런 거야?
예.
어, 잘한다.
이거 뭐야?
얘 뭐야? 비, 비.
피, 피.
어, 빗방울.
피.
빗방울.
피가물.
<laughs> 잘했어. 뭐예요? 번개!
번개.
번개.
후야, 후야 할아버지 봐봐. 번개!
해봐. 후야 해봐.
번개!
따라해봐, 할아버지 따라해봐. 번개 해봐. 일어나서 옳지.
번개.
저기 보고 저기 엄마한테 엄마 보여줘.
엄마 보여줘.
엄마 보여줘. 번개.
번개 해봐.
번개 해봐.
번개.
번개.
잘한다.
아, 옳지.
옳지.
어이, 어이, 어이.
아이, 잘했어.
아유.
일로 와, 또 해. 보야, 또 해. 번개 말고 또 해.
입에 넣는 거 아니에요?
퇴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입에 넣는 거 아니에요?
퇴해.
또.
똥.
하는 게 아주 그냥 능수능란.
아야.
응, 조심해.
아니, 조심했어, 그러니까.
아이고, 발 끼었구나. 아유, 조심해야 돼.
또. 아야 한대. 정말 한 거요.
어, 아야 했어?
아야 한대. 출발한 거야.
아야 했는데 출발한 거야? 멋있는데? 뭐야?
그치. 꿀꺽 하면 안 매워.
꿀꺽 해봐.
꿀꺽 해봐. 그럼 안 매워. 너 떨어져.
이거.
그렇게.
그러니까 말 말고 진짜 꿀꺽 삼켜보라고.
가만히 있어.
응?
옆으로 가지 마. 가만히 있어.
꿀꺽.
가지 마. 다쳐. 떨어져. 어, 응.
으흠.
꿀꺽.
아하.
아유, 정말.
안 쳐.
아하.
둘, 둘. 여기 보세요. 까꿍. 응? <laughs> 응? 미끄럼틀 할 거예요. 앉아, 앉아, 앉아. 그렇지. 앉아, 그렇지. 가자. 슈! 우와, 잘했어요.
이야.
응.
이야. 이야. 에? 뭐, 너도 이리 와. 알았어.
유리도 타, 그럼 같이.
이리 와. 타. 하나, 둘, 숑!
유리도 타.
자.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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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만 해도 무게가 확 달라지네.
엄마도 타볼까?
응?
엄마도 같이 타볼까?
그래.
응?
쭉, 쭉, 용, 용.
띠용? 띠용? <laughs> 띠용? 어, 유리야 힘세다. 뭐 구경해.
와, 운동하는 거 봐. 학원 같은 데 가면 그게 돼, 그냥.
조심해.
쫓아가다가 못 쫓아가는 애들은 좀 떨어져 놔두고.
네?
<laughs> 아이, 이뻐라. <laughs>
<laughs> 뭐지? <laughs> 너 대단하다.
<laughs> 거기 애들이랑 키가 똑같네. <laughs>
이? 예!